유재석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알려진 방송인 중 한 명으로 그의 일상이나 사용하는 제품까지도 항상 화제가 된다. 특히 그가 타는 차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데 최근에는 2025년형 현대 넥쏘를 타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넥쏘는 수소 연료전지차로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전기차 사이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수소차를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은 아직 대중에게 낯설기에 유재석이 넥쏘를 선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다. 현대 넥쏘는 친환경성을 강조한 차량이다. 이산화탄소가 아닌 물만 배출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 도심 운전에 매우 적합하다. 특히 2025년형 모델은 이전 모델보다 개선된 연비와 충전 효율을 자랑한다. 유재석이 이 차량을 선택한 이유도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과 더불어 실제 생활에서의 편리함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수소차는 아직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다. 서울 및 수도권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수소 충전소가 드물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에는 다소 제약이 따른다. 유재석 역시 방송 스케줄로 전국을 오가는 일이 많은 만큼 충전소 위치나 운영시간 등을 꼼꼼히 따져야 했을 것이다. 실제로 유재석이 수소차를 충전하는 모습이 목격된 영상에서는 그가 직접 수소 충전소에 들러 충전 과정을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조작하는 장면이 인상적으로 담겨 있었다. 수소 충전은 일반 전기차 충전과는 다르게 고압의 수소가스를 차량 탱크에 주입하는 방식이다. 보통 5분 이내에 충전이 완료되며 한 번의 충전으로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 유재석이 탑승한 2025 넥쏘 모델은 최신 수소 저장 기술을 적용해 보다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을 지원한다. 해당 영상에서는 충전소 내부의 모습도 간략하게 소개되었는데 청결하게 관리된 시설과 직관적인 UI가 눈에 띄었다. 유재석은 충전 전후로 차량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며 충전이 완료된 후에는 특유의 깔끔한 매너로 주변 정리까지 마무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또한 영상 후반부에서는 넥쏘 차량의 내부도 일부 공개되었는데 고급스러운 시트와 넓은 공간, 그리고 향상된 HUD 디스플레이까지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었다. 유재석은 평소에도 차량 내에서 대본을 읽거나 간단한 회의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기능들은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수소차는 아직까지 대중적으로 널리 퍼지지 않았지만 유재석처럼 영향력 있는 인물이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유도할 수 있다. 특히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이동수단에 대한 논의가 활발한 요즘 수소차의 가치는 점차 부각되고 있다. 유재석은 단순히 유명인이 아니라 행동으로 본인의 가치를 드러내는 인물이다. 그가 수소차를 선택한 것은 일회성 관심이 아닌 실질적인 선택으로 해석할 수 있다. 영상 속 그의 모습은 단지 홍보성 이벤트가 아닌 실제 생활에서의 수소차 사용기를 보여주는 진솔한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이 영상을 통해 수소차에 대한 대중의 인식이 조금이나마 바뀌었기를 바란다. 유재석이 선택한 현대 넥쏘 2025년형 모델은 기술적 완성도는 물론 일상에서의 실용성까지 충분히 갖춘 차량이었다.
충전이 어렵다는 선입견보다는 충전 속도와 효율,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수소차는 전기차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미래형 자동차임이 분명하다. 유재석의 선택은 단지 자동차 한 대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이동수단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사례라 할 수 있다. 현대차는 앞으로 더 많은 수소차 모델과 충전 인프라 확대를 예고하고 있는 만큼 유재석의 넥쏘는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될지도 모른다.